매일 밤 업장소멸을 부르는 기도문, 하루의 끝자락에서 등불을 낮추고 숨을 고르며 이 밤을 맞이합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이 시간, 몸과 마음에 쌓인 수많은 생각과 업의 흔적들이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오늘 하루도 알게 모르게 지은 말의 업, 생각의 업, 행동의 업이 이 마음에 켜켜이 쌓였음을 고백합니다. 옳다고 여긴 말로 누군가의 마음을 다치게 하였고, 지킨다 여긴 생각으로 스스로를 올가매었으며, 모른 채 한 행동으로 업의 씨앗을 남겼음을 이 밤에 숨김없이 내려놓습니다. 부처님, 지혜의 등불로 이 어두운 마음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지나간 일에 매달려 후회로 스스로를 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지 않은 내일을 붙잡아 불안으로 오늘을 소모하지 않게 하시며, 지금 이 순간에 머물러 온전히 참회하고 온전히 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몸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았던 날들, 이 마음이 내 뜻대로 맑지 않았던 순간들, 그 모두가 무지에서 비롯되었음을 이제야 깨닫습니다. 알지 못해 지은 업, 두려움으로 만든 업, 집착으로 이어진 업을 이 밤에 하나씩 풀어 부처님 발 아래 내려놓습니다. 업은 쌓였으나 참회는 늦었고 기도는 더뎠으며 마음은 늘 바빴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만큼은 도망치지 않고 변명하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머뭅니다. 쌓인 업이 한 번에 사라지지 않음을 알지만 이 밤의 정성이 내일의 가벼움으로 이어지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몸에 남은 피로가 마음의 짐이 되지 않게 하시고, 마음에 남은 상처가 내일의 업으로 이어지지 않게 하시며, 오늘을 오늘로 마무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생에서 맺은 인연들 가운데 기쁨으로 남은 인연도 아픔으로 남은 인연도 모두 업의 흐름임을 압니다. 원망으로 묶인 인연은 이 밤에 풀게 하시고, 미움으로 남은 마음은 이 밤에 내려놓게 하시며, 감사로 이어질 수 있는 인연만 조용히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하지 못한 사과, 전하지 못한 감사, 삼키고 묻어둔 감정들이 이 마음을 무겁게 했음을 이제는 인정합니다. 억지로 잊게 하지 마시고 억지로 버리게 하지 마시며 자연히 놓이도록 시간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이 또 하나의 도피가 아니라 진정한 마무리가 되게 하시고, 잠이 무거운 생각의 연장이 아니라 업을 씻는 휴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숨을 들이쉴 때마다 집착이 느슨해지고 숨을 내쉴 때마다 후회가 옅어지며 고요 속에서 마음이 본래 자리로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애썼던 이 몸을 다독여 주시고 흔들렸던 이 마음을 꾸짖지 말고 품어주시며 잘하려다 부족했던 나 자신을 용서할 수 있는 힘을 내려 주시옵소서. 업을 없애려 애쓰기보다 업을 짓지 않는 마음을 하나씩 배우게 하시고 고통을 피하려 애쓰기보다 고통을 껴안는 지혜를 조금씩 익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의 기도가 당장 큰 변화를 만들지 않더라도 내일의 말 하나, 내일의 선택 하나, 내일의 침묵 하나를 조금 더 맑게 만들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눈을 감는 이 순간까지 업을 붙잡지 않게 하시고 눈을 뜨는 내일 아침에는 오늘보다 조금 가벼운 마음으로 세상을 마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오늘의 끝이자 내일의 시작이 되기를 깊이 간절히 발원하옵니다. 나무아미타불. 기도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